유치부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서로 도와주는 친구 기억하며 만들기 해봐요. 준비물은 공과와 스티커, 가스리, 보스리, 풀, 셀로판, 테이프입니다. 영상을 보며 찢어지지 않게 뜯어주세요. 칼선 주변이 찢어지지 않게 셀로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띠를 칼선에 끼워 풀칠하여 붙여주세요. 가스리와 보스리를 붙여주세요. 우와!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친구들이 아픈 친구를 도와주고 있네요. 우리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픈 친구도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